베이비 부머들은 경쟁력을 가지려면 분명히 전문가적 이미지를 구축해야 합니다. 우리가 나이가 있잖아요. 그죠? 네. 그리고 경험도 있고 또 열심히들 살아왔어요. 그래서 정말로 조금 완숙한 어떤 그 전문가로서의 이미지를 스스로 만들어내고 또 그 컨텐츠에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죠. 네. 그래서 본인의 경험과 전문성을 살려서 나만이 제공할 수 있는 가치를 발굴하셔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행복입니다. 네. 그리고 어, 출판사를 하는 이유는 어, 저를 도구로 써서 네, 정말로 어, 각자 자신의 어떤 삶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기록할 수 있도록 네, 그것을 돕는 것. 그 도구로서의 삶이 저의 어떤 가치고 어떤 그 이 포지셔닝입니다. 네, 틈새를 공략한 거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분명히 이런 것들이 있으실 거예요. 아, 내가 인사 전문가다. 아니면 내가 건축가다. 그러면 분명히 어, 지금 뭐 아파트 시장이 안 좋고 좋고 막 이런 거 얘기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집들은 분명히 뭐 어떤 것들이 있을 것이다. 그러면 그것에 관련돼서 음, 지에스건설의 뭐 삼십 년 차, 음, 누구누군데 뭐 전원주택을 만듭니다. 타운하우스를 만듭니다. 뭐 이러면은 분명히 전문가로서 매력이 있겠죠. 네.